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부터 말씀은 십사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뭐 한 내용이지만 내용이 길어서 잘라서 읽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 교독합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짐승과 나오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을 삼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아멘. 자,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이 마지막 때 나타나는 현실 중에서 가장 <clears throat> 직접적으로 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한 장입니다. 그래서 어, 일곱 나팔은 굉장히 중요하고 마지막 때 현상이고, 이제 아, 마지막 이제 일곱 대접이 남았는데 그 일곱 대접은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그러니까 일곱 인은 큰 아웃라인을 얘기했다면 일곱 나팔은 조금 상세하게 내부적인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일곱 대접은 좀 더 인사이드적인 것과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일곱 나팔 때 이 십삼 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 나타날 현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일 절부터 시작돼 보면은 용이, 자, 이제 누구하고 싸워요? 용이 여인과 아이를 죽이려고 강물같이 토한 것을 땅이 그 강물을 받아서 어, 그 못 죽게 하죠. 그러니까 말씀 인카네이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어, 그 다음에 못 죽이니까 이제 이 용이 어떻게 했어요? 바다 위에 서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을 가진 사람들과 이제 싸우려고 딱 바다에 섰잖아요. 그리고 십삼 장에 들어와서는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옵니다. 한 짐승이 나오는데 그 짐승에게 이 용이 힘을 줬어요. 힘을 줬어. 그리고 그 용이, 용이, 용의 힘을 받은 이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결국은 누구하고 싸웁니까? 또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은 믿는 자들이에요, 믿지 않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제 여러분 우리가 중요해. 왜냐하면 마지막 때 고통을 누가 제일 많이 당하냐면 사실은 하나님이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진노예요. 여러분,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던 자들, 간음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불순종하고 때만 되면 뭐 상황만 되면 막 반항하고 데모크라시 일으켰던 사람들은 다 죽었어, 광야에서. 그죠? 다 죽었어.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은 이제 누구 하냐면 하나님의 증거를 가진 사람들과 딱 싸우려고 딱 하는데 진짜 죽음 당하는 자들은 바로 생명책에 창세기로 기록되지 않은 자들, 그리고 짐승에게 경배하는 자들이라고 팔 절에 분명히 얘기했어요. 분명히 했어요. 자, 그런데 두 번째 짐승이 또 나와. 이제 이 본문의 말씀 오늘. 자, 십일 절에 이 사도 요한이 또 보니까 두 번째 짐승이 나오는데 그 두 번째 짐승이 다른 짐승이 땅에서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아, 어린 양같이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좋은 말 같은데 이게 양은 양처럼 매 하고 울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말을 해요? 용처럼 말을 해. 그러니까 이거는 가증스러운 거예요. 아주 가증. 순진함을 싹 겉에 있고 속은 어떻게 해요? 능그러니가 딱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을 보기에는 아주 양 같고 순전하고 좋은데 속은 살인과 거짓과 이런 게 가득 찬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나온 짐승은 저는 이렇게 해석해 봅니다. 저는 첫 번째 나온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정치의 힘입니다. 정치의 권력. 그러니까 용이 정치적인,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힘을 줘서 정치적으로 여러분 힘을 갖게 만들어. 이게 지금 보이지 않게 움직이는 소위 말해서 어, We are the world, 우리는 하나다. 그리고 지구, 지구촌, 뭐 단일 정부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것 중에 하나겠죠. 이런 사람들에게 용이 힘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 단일 정부가 만들어지면 그러면 여러분 그 단일 정부를 만든 그 윗사람들과 더불어 그 단일 정부에서 움직이게만 행동대장이 나와야 돼. 여러분, 이 행동대장이 무엇이 선출될 것 같으냐면 여러분 종교야, 종교. 그래서 여러분 이 종교 통일을 한다는 것은 무지무지하게 중요하고 가장 힘든 일입니다. 대신 종교의 힘은 막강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정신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가진 게 여러분 종교예요, 종교.
그러면 행동대장으로서 종교와 통합이 돼야 되고 그 종교를 통합하기 위한 또 행동대장이 나와야 돼. 근데 그 사람, 그 나오는 자는 어떻게 되냐면 양 같으면서도 용처럼 말할 수 있는 거짓과 겉으로 보기에는 막 착하고 좋은 것 같은데 속은 인간의 영혼을 갉아먹는 이런 종교가 나와야 돼요. 그러나 벌써 이것은 나와 있죠. 여러분, 나와 있어요. 사람의 마음을 빼앗아가고 환경을 빼앗아가요. 이거 여러분 잘 우리가 봐야 돼. 자, 그렇게 양같이 두 뿔이 있는데 용처럼 많은 거예요. 이건 여러분 반드시 종교적인 겁니다. 그리고 가증스러운 거예요. 그런 것을 전면적으로 가, 가지고 있어요. 겉으로 보면 뭐같이 보여요? 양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속은 여러분 인간의 영혼을 갉아먹는 힘을 가졌어요. 그리고 그가 먼저 나온 짐승, 그러니까 바다에서 나온 짐승, 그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그러니까 이 땅에서 나온 짐승도 용으로부터, 그 다음에 첫 번째 나온 짐승으로부터 힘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치적인 힘을 받은 종교의 힘은 막강합니다. 이게 여러분 정교의 일치야. 정교의 일치. 세상적으로 정교의 일치를 만나가지고 여러분 에이디 오백 년 이후로부터 콘스탄티노플 때부터 여러분 국교가 됐잖아. 구교가 국교가 됨으로 해서 그 이후로부터 천년 왕국은 완전히 중세 시대를 가지고 인간의 영혼이 다 죽었잖아. 종교에 다 말살당했잖아, 여러분. 그 천오백십 년 종교개혁 이후로부터 아비뇽 유수 교황이 떠난 이후로부터 완전히 죽었잖아요. 여러분 죽었어. 그리고 나서 힘을 잃어버렸죠. 그게 언제까지? 제이 바티칸 회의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이루어졌어. 그래서 그 제이 바티칸은 교황 바오로 이 세부터 시작해서 다시 캐톨릭이 힘을 얻기 시작했다고. 그러니까 이들은 정치적인, 그러니까 용으로부터 정치 권력, 이제 단일 정부가 만들어지는데 힘을 얻고, 그리고 거기서 그 단일 정부로부터 얻어진 그 힘이 두 번째 짐승, 종교의 행동대장이 나와서 그게 또 힘을 실어주니까, 이건 마지막 때는 여러분, 마지막 때는 정교의 일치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힘을 받고 모든 것을 주관하거든. 여러분 이게 세계 종교 역사사에도 여러분 똑같아. 똑같아. 그러면 그 힘을 유일하게 가질 수 있는 종교는 어떤 종교가 될까? 여러분 우리는 딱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때는 잘 분별해야 됩니다. 이런 그 세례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이런 그 비유, 은유적인 이런 비유, 또 상징적인 이런 비유들을 세상과 말씀을 잘 이렇게 맞춰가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주시는 감동으로 분별해 갈 수 있어야 마지막 때 우리가 믿음이, 우리 삶이 흔들리지 않아. 보세요. 또 그래서 먼저 나온 그 짐승 십이 절에 십삼 장 십이 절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그러니까 막강한 거야 이거. 그러니까 행동대장인 종교의 어느 선봉에 섰던 이가 막강한 힘을 갖고 여러분 일을 합니다. 그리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그러니까 용에게 처음 바다에서 나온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에 합세하게 만드는 거예요. 종교가 무슨 일을 하느냐? 정치 시스템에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엄청난 힘과 권력과 종교의 어떤 그 양처럼 순한 모습을 갖고 여러분 끌고 가면은 뭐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따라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봐라, 저렇게 순하지 않냐? 봐라, 이게 합당하지 않냐? 여러분 요번에 팬데믹 때도 여러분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가 정부가 이렇게 하는데 거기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해가지고 앞장선 교회들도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하면 우리가 따라가야지 하면서 그렇게 말을 하면서 거기에 순응을 맞춰 따라간 여러분 교회들, 목회자들 엄청 많습니다. 반대로 거기에 반대하면서 정부의 시스템을 맞춰가지만 예배는 드리는 교회들도 있었고, 또 아예 처음부터 반대하면서 갔던 교회들도 있고, 막 부류가 여러 종류가 막 나타나게끔 돼 있어요. 마지막 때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게 정답이냐 저게 정답이냐 이거 잘 몰라. 그래서 믿음의 말, 말씀을 들고 이게 정답인지 저게 정답인지 아니면 이렇게 가는 게 옳은 건지 저렇게 가는 게 옳은 건지를 잘 믿음으로 우리가 분별해 가지 않으면 우리는 정치적인 압력과 시스템으로 여러분 교회를 압박하고 우리의 신앙을 압박하면은 이거 견뎌내기가 쉽지 않아요. 견뎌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십이 절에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그러니까 정치적인 시스템으로 밀어붙이는 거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여러분 분명히 그래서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서 다시 회복해서 권력을 다시 잡은 자예요. 분명히 성경에서 표현하는 것은. 그러면 기독교 역사에 여러분 그, 그 biblical history를 여러분 쫙 보면은 세계 종교 역사를 우리가 보면 알아요. 그러면은 기독교 역사 속에서 이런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나타났는지. 그래서 여러분 종교 개혁이나 이런 것들이 세계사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그런 일들이 성경하고 어떻게 매치되어서 이루어져 가는가를 우리는 봐야 돼. 이건 세계 역사고 이건 종교 역사고 뭐 또 신앙은 신앙이고 이게 따로 보면 안 돼요. 같이 봐야 돼요. 왜요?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은 인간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져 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믿음이 세상과 떨어져 사는 거 아니잖아요.
세상과 같이 합세 살아가면서 이 세상 속에서 우리 믿음이 어떻게 정말 소금과 같이 빛과 같이 빛을 낼 것인가는 우리의 삶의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이 인류 역사를 우리가 바라봐야 되고 기독교 역사를 보면서 어떻게 이게 진행되어져 갔는가도 우리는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나았어요. 나은 자. 죽었다가 나은 자예요. 종교적으로 멸, 거의 멸망했다가 다시 권세를 얻고 힘을 얻고 막강한 권력을 가진 종교는 어떤 종교일까? 여러분, 우린 그를 봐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십삼 절 십사 절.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여러분, 이 이적은 이제 우리가 그 고린도후서 여러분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사단도 뭘로 바뀌어요? 광명의 천사와 같이 그의 무리들과 함께 싹 자신을 바꿔서 막 나타내잖아. 근데 이들이 사람들 앞에 기적을 행해. 하늘로부터 불이 내리는. 그런 여러분, 이거 내 신앙이 견고하게 서 있지 않으면 이걸 믿어야 되나 안 믿어야 되나, 이거 정말이야 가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 그들 우리 눈앞에 그게 보여지니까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진짜냐 가짜냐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구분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불가능해. 기적과 기적. 요즘의 마술은 정말 저도 마술하는 거 이렇게 가끔 보면 갓, 그 미국에서 연구하고 하는 Got Talent에서 보면은 야, 그 마술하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신기해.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 어, 정말 모르겠어. 이번에 최근에 제가 본 마술 중에 하나가 무슨 어떤 무슨 이제 스크린을 통해서 무슨 뭘 좀 조작을 했겠죠. 사람이 가만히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딱 끊어져. 여기가 끊어져, 목이. 끊어져 가지고 목이 막 움직여 이렇게. 이게 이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신기해. 점점점 그런 속임과 기술은 발달해 가겠죠. 여러분, 사단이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거 내릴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가짜 불일 거라고. 여러분, 가짜 불일 거라고. 하늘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여러분 보세요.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여러분 이적을 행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은 믿지 않는 자들이야. 여기서 표현은, 지금 성경의 표현은 믿지 않는 자들이야. 그 다음에 믿지 않는 자들과 더불어 이제 믿는 사람들과도 싸워요. 자, 믿지 않는 자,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죠. 미혹하고 그 다음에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우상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종교적 우상이 만들어. 옛날 그 다니엘서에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 그 다음에 그 종교 만들어서 여러분 아닥사스다 왕 때도 그랬고, 그 절하게 만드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음, 종을 울리면 절하게 만들잖아요. 분명 이런 일이 이제 앞으로 장차 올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짐승이 이제 다 내, 내일 보겠지만, 아, 월요일날 보겠지만 말을 해. 지금 여러분 그 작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달에 출시된 그 오픈 에이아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잘 그게 별로 말이 안 나오는데 젊은 애들은 벌써 다 알아요. 한국은 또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났어. 그 챗 지피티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챗 지피티라고 하는 이 중소기업 이상 되는 그 일론 머스크도 같이 합세해서 만든 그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프로그램의 내용 기본 베이직은 이겁니다. 그 알고리즘이에요. 알고리즘. 그러니까 알파고처럼 모든 정보와 데이터, 그러니까 세상에 떠도는 말들, 신문상의 데이터에서 떠도는 말들을 이, 이 데이터가 다 수집을 하는 거야. 다 수집을 해가지고 뭘 하느냐? 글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딱 단점은 뭐냐? 이거는 사람이 질문을 던지면 거기에 답을 해주는, answer 해주는 거야. 근데 그 answer가 여러분 기가 막혀. 어, 챗 지피티. 지금 이게 한국에서 난리가 났어. 논문도 이걸로 쓸 수 있고 말, 말만 하면 돼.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야, 오늘은 내가 아픈데 무슨 약을 먹으면 돼? 그러면 아픈데 뭐 아프잖아요. 어디가 아픈데 이렇게 물어보질 않아. 걔는 물은 게 없어. 그냥 답만 쫙 해주는 거야. 내가 거기다 치면 내가 오늘 머리가 아픈데 뭘 뭐 무슨 약을 먹으면 돼? 그러면 그 아, 머리가 아픈데 먹는 약에 대한 세상에 떠도는 말들과 그 다음에 그, 그 데이터로, 문서로 되어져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집합해서 거기다 다 answer를 해줘. 여러분, 이게 굉장히 정확하다는 거 아세요? 물론 sometime 조금 이상한 대답을 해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있어요. 야, 내가 아, 우리 애들한 조카들한테 용돈을 주려고 하는데 얼마를 주면 되겠어? 그러면 그것도 데이터가 쫙 다 나와. 근데 잘못된 데이터 나와. 가끔 무슨 데이터 나오냐? 네가 받은 월급 중에 십 퍼센트 정도만 주면 될 것 같아. 이게 잘못된 오답도 나올 수 있어. 왜? 그건 뭐냐? 생각은 아직 안 돼. 생각은 아직 얘가 할 줄 모르지만, 모르지만, 그러나 종합적인 데이터를 다 가지고 와서 얘기해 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answer가 그래도 정확해. 이거 여러분 이제 목회자 설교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요한복음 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니면 내가 뭐 이사야 오십삼 장에 대한 말씀을 너희가 한번 써줘. 그러면 쫙 써줘요.
삼 분 안에 써줘, 여러분. 그러면 이제 이게, 이게 여러분 지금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 이게 여러분 지금 대박을 쳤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게 어디까지 나왔냐면, 여러분 구글 지금 구글이 위기론까지 나왔어. 구글 위기론까지. 그래서 구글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 지금. 그러면 이건 지금 이제 시, 시작이라고. 오픈 에이아이라는, 그러니까 챗 지피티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지금 이렇게 나왔으니까 구글에서는 이보다 더 발전된 웹을 만들려고 그래. 그러면 짐승, 짐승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말하게 하는 것은요, 여러분 식은 죽 먹기야. 이제 여기에 조금만 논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끔만 기계가 조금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 이게 문제가 이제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의적이지 않아. 사람은 창의적인 생각, 창조적인, 창조적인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얘는 아직 거기까지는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 정치에 힘을 받고 용이 정치적인 힘을 주고 그 정치적인 힘을 가진 자들이 종교 행동대장할 수 있는 정, 종교적인 우두머리에게 힘을 주면은 거기에 또 여러분 심적인 게 있잖아. 종교는 좀 이렇게 심적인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 사람 마음을 사로잡고 막 요술도 부리고 거짓도 행하고 막 마술도 행하고 막 이러면 사람들이 저거 진짜 아니야? 라고 여러분 따라갈 수밖에 없어. 이럴 때 믿음의 사람들은 어디를 봐야 되는지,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지, 무엇을 지켜야 되는지, 이, 이게 여러분 이게, 이게 시대가 바뀌고 시스템이 바뀌는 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빨라도. 그런 이런 시대에 지금 저희가 와 있습니다. 이런 시대 앞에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되고 견뎌야 되는가. 여러분들이 견고함을 갖고 오늘도 주님 앞에 열심히 가까이 갈 수 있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변화는 우리가 알 수 없을 만큼 빠르고 급하게 진행합니다. 분명히 디모데후서 삼 장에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세상이 말세 만물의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 조급하며 빠르다고 했습니다. 주님, 이런 시대 앞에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견고함에 서서 흔들리지 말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가까이하며 주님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보는 것으로, 듣는 것으로, 깨닫는 것으로 미혹하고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거기에 넘어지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또 기관기관들이 이런 믿음에 굳게 서서 말씀과 찬양과 기도가 쉬지 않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귀한 은혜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 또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할 수 있는 복된 심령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